보라색 이모가 좋은 거 먹어도 돼.
이거 영치하고. 응, 치치하고.
응, 응,
치치해야 돼, 손이 세면 입에 다 들어가. 일로 와.
응, 응. 고래 싫어.
왜 싫어?
저리 가.
왜 싫어?
엄마 나도 해볼래.
뜨거운데 끝에 잡고 해, 손으로. 응. 응, 같이.
제가
응.
해줘야지, 해줘야지.
응, 배달하지 먹고 싶어?
응.
어머. 아.
해줘야지, 해줘야지.
이노크 아직, 아직 안 왔어, 이노크 유산균. 일로 와.
엄마, 내 거 일단은, 음,
응.
내 거 일단은,
어때, 그 맛, 이노야?
응?
그 맛 어때? 어제 먹었잖아.
엄마 내 거 일단은, 음, 핑크색 있어줘.
응. 알겠어.
난, 아, 내 거 일단 핑크색가 있고, 음,
아, 이게 있잖아.
응. 포도 맛이야?
이거는
나도,
딸기.
딸기 맛이야? 그거.
나도,
딸기 우유 맛.
저거는 오빠 건데? 딸기 우유 맛이라고? 어, 근데
나도 한
소윤이가 먹어도 되는 건가? 세 개야, 이노야?
음, 색이야. 딸기 우유 마시고 노란색은
아, 칼슘, 칼.
나도.
먹고 싶어? 그러니까 엄마 한번 소윤이 먹어도 되는 건지 보고. 기다려. 바나나?
노란색은 레몬 맛.
응. 진짜? 맛이 괜찮아? 저 하마보다 괜찮아?
훨씬.
아, 그래. 그럼 소윤이가 먹을 수 있는지 봐봐야겠다. 그거 먹고 먹을 거야? 응. 어, 안 터진다, 소윤아.
음,
응.
안 따뜻.
볼까? 아까 소윤이가 꺼내서 먹어. 무슨 색 먼저 먹을 거야, 소윤이?
핑크색.
응, 먹어봐. 핑크색 두 개 있어, 소윤아.
에? 아, 아, 아파트 때.
엎어도 돼.
사먹을 뻔했네 이거는.
응.
어머.
징짝 징짝.
음, 근데 훈남 있잖아.
응.
약간 바보 같아. 엘리베 어 엘리베이터 갇혔거든?
엄마 크게 봐.
응.
당황해서 그런가? 아니야, 번호 찾았으면 당황을 안 했을 거야.
엄마 뭐 먹어?
엄마 뭘 먹는데?
바보야.
네?
응?
네?
물 먹고 싶어서.
네?
물 맛있어서.
문 열리면 그냥 나가면 되지. 그리고 으뜸이도 약간 바보 같아. 문이 안 열려가지고 계단으로 가자고 했, 에이미가 가, 계단으로 가자고 했거든?
응. 응.
근데 안 돼, 계단을 했어.
응, 안 돼. 이렇게 했어?
힘들어. 일 층밖에 차이 안 나는데 힘들대.
음.
What? 아, 어쩌면 힘들 수도 있겠다. 뚱뚱해가지고.
불편해.
뭐가 불편해?
그렇게 그 안내방에서
바지 불편해? 아, 너 시야 있어?
첫째.
뭐해? 거기 침대야? 어? 이노 너 뭐해? 뭐 먹고 있어?
아. 아. 응. 너 뭐 있어?
응?
뭐 있어?
아니?
아. 아, 이렇게 자는 거야?
아니,
어떻게 자?
이렇게 안 했잖아.
언니처럼 자?
아, 그렇게 잠깐만. 이거 내가 루크.
안 돼, 내가 몰랐잖아, 먼저. 그치, 몰라.
이노는 다리. <laughs>
나와봐, 너.
저기다.
뭐하게?
뭐야, 씨.
이거 갖다 놔야 돼, 소윤아. 이불 묻어버리니까 물. 갖다 놔주세요.
내 준비물들이야.
이노 그렇게 갖고 놀 거야?
어.
오케이. 부들부들하지? 갖다 놓고 와.
많은 거
거기 숙여.
이거?
아니?
아니, 저거 먼저 하고, 소윤아. 그리고 또 부정 엄마 넣어주자. 고개 숙여, 소윤이.
이렇게만.
고개 숙여, 소윤아.
여기 있지, 내가 숨겨놨지.
부어줘, 여기다가.
어?
부어줘. 소윤이 벗고 하자.
왜?
어, 묻을 수도 있으니까. 아니, 저거 먼저 쓰고 하게, 인우야. 저거 썼던 거라서 저거 먼저 써야 돼.
왜 이걸 먼저 써요, 왜? 어? 나 이만큼 할래.
그만큼? 오케이. 소윤이도.
여기 엄마.
소윤이 다 부어. 응. 거침없어, 소윤이는. 그치? 물을 이제 조금씩 조금씩 담아줄 거야. 이누 가운데에 놔둬. 소윤이랑 같이 쓰게. 물.
잠깐 스포이드.
스포에 들어갈 거야? 많이 가득 해놔야 돼, 인우야. 엄마 부어줄게. 담한다.
음. 그래도 뭔가 커진 것 같아, 물을 부으니까.
커 보이지?
응, 물이니까 커 보여. 와, 이제 조금 지나야 되지 않아?
좀 이따가.
다시 돌아갈 거야? 여기.
개구리.
간 차려. 아, 생각해보니까 숟가락 생각 못했네.
아,
어, 숟가락도 가지고 와.
난 소희가 빨간색 해줬어. 왜 나 연두색 하는 거.
응. 엄마 다 가지고 올게. 어, 그래. 인우가 비교해봐봐. 소윤이 거 들어간 거랑 인우 거랑.
엄청 작은데, 내 건?
어, 원래 작아. 원래 작아서.
엄마, 내 거 자세히 보니까 약간 울퉁불퉁한 모양의 뭔가 투명 색깔 막이 씌워진 것 같아. 초록 색깔에.
엄마 내 거 그거 내 거.
소연이 거도.
아, 인우 소윤이도 엄마. 자, 여기 세워놔. 담고. 인우 거, 소윤이 거.
봐봐, 엄마. 내 거는.
응. 아, 인우 거는 잘 보이는데 소윤이 거 잘 안 보였어?
봐봐. 뭔가 투명색 막이 돼 있는 거.
어, 이, 소윤이 것도 그럴걸? 봐봐, 인우가 들어간 거는 애초부터 봐봐, 더 작았어, 인우.
잘 안 보여. 어디 어디 볼래?
그치?
소연이 거 볼래.
근데 소윤이 거는 봐봐, 조금 더 크지?
응.
응. 근데 인우가 초록색 한다고 했어. 뭐야, 빨간색 어디서 나왔어?
엄마.
어?
음,
뭐라고 엄마 보여줘, 소윤아. 소윤아, 엄마 보여줘.
초록 색깔. 뭐 숟가락. 음.
개구리 알 같아서 그래.
마나
소윤아, 저기 개구리 다 했어? 개구리 놀았어?
아니?
아니 저거 조금 너무 안 뿌려가지고.
아, 그랬겠네. 다 주워 담아. 그러면은 아래 떨어져 있는 개구리 알 엄청 많네, 이노 거. 초록 색깔이.
아니 소연이 것도 초록 색깔 많아.
아, 그래? 다 주워요. 다 주워 담아놔야지 커진대.
소연이 거에서
어, 다 어디 갔어?
여기.
아, 담아놨어.
<laughs> 왜 없어진 줄 알았어?
어, 순이 뱃속에 다 넣어버린 줄 알았네.
내 건 진짜 많아.
응. 인우야, 근데 이렇게 여기 넓은 데다 해놔야지 커져.
소연아 엄마 부었다.
왜냐면, 왜냐면 물이 많아야지 얘네가 물을 많이 먹으니까.
물이 없어졌어 근데.
물을 좀 더 부어, 인우야, 아래.
알겠어.
소연이 것도 넣어줘.
나 그러면 되겠지?
응. 여기도.
뚜빼기.
잘 먹겠습니다.
뚜빼기. 뚜빼기 안 먹을 거야.
아니야, 먹어야 돼. 그래야지 맛있어. 아, 거기다 붙였어? <laughs>
타요 뒤에 이런 거 달렸거든?
응. 응.
근데 이거를 이렇게 친구들이랑 놀 수 있어. 봐봐. 앞에 쪽에 뭐가 있어.
어디?
이렇게 기차 놀이 할 수 있어.
네,
아, 아, 그럼 다, 다 돼? 다 기우.
다 돼. 아 근데 중 타요 친구들밖에 이게 이 기, 이런 기능이 없어.
저기 붙여. 음, 쬐끄만 애들?
음. 아니? 포크도 없는데?
큰 것도?
아,
오빠 양치 한번 해준대, 순이.
다 와서 나 한 번만 보고 그러면.
순아, 일로 와봐봐. 순아, 일로 와봐.
어? 제멋대로 가 얘가. 어?
어, 왜 멈추는 거야?
아 얘는 그래. 얘는 타요는 그래. 이건 어때?
오빠, 엄마, 개구리
다 먹어, 얼른.
집에 있고 싶어.
버리지 마.
알았어, 안 버릴게.
엄마, 아빠 오늘 쉬어?
응.
그냥 나,
나 그냥 있으면 안 돼?
어, 너는 있어.
어벤져스 갖고 가고 싶어.
엄마랑 둘이 간다, 소윤이랑.
나 어벤져스 갖고 가고 싶은데 갖고 갈 수 없어.
갖고 갈 수 있어, 저거. 그대로.
손잡고 가서 잊어먹으면 어떡해.
아, 아까 징그러워.
손은 공포 있어?
아니, 아, 물 튀기지 마.
그래? 배 아프고 열이 나죠.
아, 오땅, 오땅.
어.
오이 오이 우땅 오이 오이 우땅.
옥상 갈 거야? 아이고. 앉아, 소윤이.
아야.
앉아.
해줘야 시간 알맞게 줘야 돼, 아빠.
일로. 앉아.
아빠가 두 시간, 세 시간 줘가지고 엄마한테 혼난 적이 좀 많거든.
앉아, 소윤아.
올해가. 올해 좀 많거든.
우리 엄마는 만지거나
올해 좀 많을 것 같거든.
인우야, 소윤이 거 양말 하나만 갖다 줄 수 있어?
네.
꺼내서 두 번, 세 번째 서랍에 있어. 거기 말고, 인우야. 아빠 방.
이, 이 여기 토, 아, 엄마 방이지.
어.
또, 또
인우야, 얼른 갖다 줘.
응? 응.
아빠 방 내 거, 아빠 방, 엄마 방,
내 건가? 이거 내 건데. 어디 있어? 있는데?
어.
양말에도 수도 있잖아.
토요일 방,
응.
짜잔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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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이렇게 토요일 방,
나도 닮겠지.
응.
응.
토요일 방.
오, 집인데? 와우, 신기해요. 내 영어 숙제 어제 잘 손을 잘 뗐지.
응. 나도 잘 돼.
이거 할 수 있겠는데?
오늘은 엄마가 온도 어, 골라주니까 이제 토니가 하치?
하트는 너무 작아서 이제 안 돼.
안 돼.
<laughs> 소윤 안녕. 이따 만나.
네.
엄마 보고. 인우야, 소윤이 모자 좀 씌워줘.
다녀오겠습니다.
응.
옛날에 해봤는데 이것도 있더라. 이렇게 귀, 귀라고 차면 좀 끝에 쪽에 있거든?
응.
그 귀걸이 막 그거 차면 이것도 나온다? 에어팟이 이렇게 딱.
어떡해. 엄마 옷에 다 튀겨버렸어. 너가 잘 보고 멈춰야 돼.
내가 이제 라면 할 수 있어.
응. 근데 덜어내야 되니까.
덜어내는 거 어떻게 덜어내? 이렇게 손으로 살짝 막고 이렇게 하면 돼?
응. 아니? 젓가락 손으로 막으면 안 되지. 뜨거우니까.
젓가락으로. 소스가 생각보다 약간 가루, 엄청 가루인데.
응, 가루를 이제 섞어야지.
약간 뭉쳐져 있어.
응, 그러니까 그걸 다 풀어야 돼.
물이 별로 없어진 듯?
원래 짜파게티 물 없이 먹지.
얘가 흡수하는 거야, 면이?
응, 물을.
뭐지?